안녕하세요. 황미다육입니다. 이제 물이 아이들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죠? 이제 낮 기온하고 저녁 기온, 아침 기온, 차, 낮 기온이 따뜻하고 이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있는 이정다육 키핑장이고요. 오늘도 사장님이 판매 올리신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비스트 자이언트, 비스트 자이언트예요. 비스트 자이언트. 크기도 이게 몇 센치 플론인가 잘 모르겠네. 요거 가격은 십팔만 원. 이 아이는 이름이 솔리우드. 이름이 솔리우드고요. 솔리우드. 아, 환풍기가 꺼졌어요. 너무 조용해요. <laughs> 솔리우드. 이 아이는 이십육만 원. 삼두, 삼두 군생입니다. 삼두 군생. 이 아이는 흑장미 금이에요. 흑장미. 엄청난 군생도 군생이고 금도 잘 들어있어요. 흑장미 금 군생. 이 아이는 가격이 십육만 원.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서 이제 멋진 아이. 속이 꽉 찼습니다. 알차게 속에 꽉 찬 이 아이. 달샤벳. 달샤벳, 요게 달샤벳. 가격은 삼십만 원이에요. 삼십만 원. 이 아이는 피델리오. 피델리오. 피델리오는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목단화예요. 목단화. 목단화. 가격이 궁금하시면 전화하셔서 문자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목단화.
이 아이는 목단하고요. 이 아이는 로즈베리래요. 로즈베리인데 아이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었어요. 그런데도 가격은 십이만 원. 이 아이는 이름이 환엽카이저. 환엽카이저. 이 아이는 환엽카이저고요. 이 아이는 십육만 원. 요 색깔 풀분 중에서 지금 요 아이들이 제일 작은 분에 심겨 있는 아이들인데 요 아이도 환엽카이저. 음, 환엽카이저 십육만 원. 요 아이는 블랙, 블랙 다이아. 블랙 다이아 십일만 원. 이 아이는 십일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타미인데, 타미. 근데 가격은, 가격은 공지되지 않았습니다. 가격. 이 아이는 이름이 로즈베리 이십칠만 원. 로즈베리. 로즈베리예요. 피델리오. 이 아이도 피델리오 달고 완전히 짱짱하게 달궈진 아이죠. 잎장이 아주 짧아져서. 이 아이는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이 아이는 슈퍼클론인데 가격이 없어요. 달샤벳. 달샤벳 삼십만 원. 달샤벳. 핑크 블로썸. 이 아이는 핑크 블로썸이에요. 가격이 없습니다. 이 아이도 블랙 다이아. 지금 이 가격이 없는 이, 이런 아이들은 어, 크리, 저기 뭐 스크린샷으로 이렇게 찍으셔서 문자나 전화로 사진 보내주시고 가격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장님이 바쁘시기도 하고 일을, 일이 힘이 들어서 다 소화를 못 하셔서 이름, 이름표는 있는데 가격표가 아직 다 적히지가 않았어요. 레드핑거 십육만 원. 레드핑거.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제이드 스타. 여기는 제이드 스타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는 까멜리아인데 가격이 만만치 않죠. 가격이 근데 공지는 안 돼 있습니다. 이 아이는 노을이래요. 노을. 노을. 이렇게 제이드 스타 저쪽까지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 제가 팔이 안 닿아요. 레드 핑거 십오만 원. 음, 이 아이 너무 이쁜데 이름도 없고 가격도 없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 이쁘지 않나요? 이, 이 아이는 몬테, 환엽 몬테. 가격표가 있긴 한데 뽑아야 되, 되겠어. <laughs> 가격표를 보려면 어, 육만 원입니다. 환엽 몬테 수영 예쁘죠? 환엽 몬테. 물 털고, 아, 물 주고 물을 안 털었습니다. 이 아이는 비매품이래요. 비매품. 이 아이는 홍동운. 이 아이는 슈퍼클론 다이아몬드. 이름이 다이아몬드 오케이래요. 오케이. 십이만 원. 이 아이는 스텔라 십삼만 원. 스텔라 환엽바손 칠만 원이요. 환엽바손 칠만 원. 타이리스 사만 오천 원. 이 아이는 불새, 이 도짜리 불새. 시저 펠리스, 시저 펠리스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 제가 가격을 말씀드리지 않는 거는 안, 고지가 안 돼 있어서 가격을 말씀을 못 드리고요. 고지돼 있는 거는 가격을 말씀드립니다. 가격 없는 것 중에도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이 아이는 아리아나 스크린샷으로 도, 찍으셔서 보내시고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가격이 그럼 다 여기 있는 슈퍼클론이 거의 십팔만 원이네요. 이게 십팔만 원이네요. 십팔만 원. 요거는 안젤리나. 안젤리나 제 건 핑크색으로 물들었는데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네요. 안젤리나 요 아이는 팔만 원입니다. 여기는 핑크가오. 이것도 작년에 수입 들어온 아이들이죠. 수입 들어온 아이들. 근데 뿌리 없이 들어온 아이들이 뿌리를 잘 내려서 자리를 잘 잡는 아이들은 정말 뭐 뿌리 있는 아이 산 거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데, 아, 요렇게 뿌리 잡기 어려운 아이들이 있어요. 뿌리가 나오다가 자, 자연고사가 됩니다. 그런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더러는. 저도 작년에 하고 올 초에 많이 뿌리 없는 아이들을 구매를 했는데 정말 뿌리 내려서 잘 크는 아이들은 잘 크고 그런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핑크가오 십이만 원. 철화예요. 철화. 제가 맨날 화면이 흔들린다고 혼나는데 <laughs> 중심 못 잡는다고. <laughs> 팔, 요 아이는 레드시. 레드시 팔만 원. 네, 레드시 팔만 원. 이 아이는 솜니엄. 솜니엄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 팔만 원. 블루 드래곤 팔만 원이에요. 속이 꽉 찼어요. 얘는 헬리아 금이래요. 헬리아 금. 헬리아 금. 금기가 있기는 하네요. 줄이. 그리고 아이고 넘어질 뻔. 이 아이는 음, 가이아하고 뭐하고 교배한 아이 몰리. 몰리. 이 아이 보세요. 다크마리아. 다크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칠만 원. 음, 이 아이가 이름이 블랙 주얼리. 이 아이가 이제 자리를 제대로 잡았네요. 블랙 주얼리가. 블랙 주얼리. 파라다이스. 가격이 없고요. 음, 어, 예뻐요. 캐빈카이저 십육만 원. 이 아이는 캐빈카이저. 엄청난, 엄청나게 환엽입니다. 캐빈카이저 가격은 같습니다. 캐빈카이저 이렇게 쫙 여기 환엽 카이저 보세요. 와, 십육만 원. 가격은 똑같습니다. 십육만 원. 와, 너무 수형이 너무 이뻐요. 음, 엄청난 환엽이고요. 이 아이는 파인로즈. 파인로즈 가격은 구만 원. 이거는 주피터, 환엽 주피터인데 판매 안 하는 거예요. 비매품이에요. 비매품. 돌기, 돌기 환엽 주피터. 오, 이 아이는 머큐리. 머큐리 가격 육만 원. 클레오. 이 아이는 클레오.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 정말 이쁘죠? 응? 그리고 이 아이는 끌, 클리앙 팔만 원이고요. 이렇게 가면 이 아이가 블랙잭, 블랙잭 십사만 원입니다. 블랙잭. 음. 양쪽 가위로 물건이 있어서 뒤쪽으로는 못 들어가겠어요. 저기 멋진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저 아이 보세요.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는 사노스래요. 사노스. 아, 이렇게 여기에 요 아보카도, 아, 저기 이, 이게 이름이 아보카도 맞나요? 이렇게 합식을 하셔가지고 너무 이쁘죠? 이게 농, 기, 기, 아, 농화분이 아니라 이렇게 긴 화분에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셨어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 블랙 다이아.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들고 예쁜 아이들 있으시면 택배 가능하니까 주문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 어, 덕양구 내곡동에 위치한 이정다육 키핑장이에요. 이정다육 키핑장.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사장님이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냥 농장에서 띄어다 이렇게 놓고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키워서 다 굳힌 아이들, 그런 아이들입니다. 영상 보시고 주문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황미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